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되는 법 1강과 2강 잘 보고 오셨나요? 감사하게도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는 분들이 있어서 더 좋은 꿀팁을 담아서 제3강 오디션 사전 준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원래는 오디션 실전에 대한 얘기까지 제가 영상에 담아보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 영상이 진짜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분량 조절을 하느라 이번엔 오디션 사전 준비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오디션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번엔 오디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을 위한 꿀팁들을 꾹꾹 담아왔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디션 사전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도대체가 그 많은 오디션 정보 어디서 보는 걸까요? 자, 바로 OTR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오디션 통합 사이트인데 들어가 보면 뮤지컬, 뭐 연극, 영화, 모델 등등 장르별로 오디션들이 있어서 오디션에 대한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뮤지컬 코너 들어가면 소극장부터 대극장 공연까지 오디션이 쫙 나와 있어요. 오디션은 우리 이 작품 오디션 언제 열 거야! 이런 알림 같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수시로 들어가서 오디션이 떴는지 안 떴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요즘에 인스타그램 대부분 하시잖아요. 뮤지컬 회사들이나 뮤지컬 정보를 올려주는 계정들을 팔로우 해놓으면 이 OTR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하는 것보다 더 편리하게 오디션 정보를 얻을 수 있겠죠? 자, 이제 오디션을 보기 전에 미리미리 사전에 준비해야 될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 것들을 미리미리 잘 준비해 두시면 오디션 보는 데에는 그렇게 뭐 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돼요. 오디션 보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 첫 번째, 노래 레파토리입니다. 노래 레파토리가 어떤 거냐 하면 오디션을 볼 때 자유곡을 보잖아요. 근데 내가 오디션을 평생 동안 하나만 볼 게 아니잖아. 어떤 오디션이 뜨더라도 바로바로 시연을 할 수 있게 내가 잘하는 곡들을 정해서 가지고 있는 것을 노래 레파토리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 레파토리가 다 다르겠죠? 노래 레파토리 정하는 법은 진짜 간단합니다. 지금 내가 자신 있게 부를 수 있는 곡이 한 개가 있어. 예를 들어서 위키드의 Defying Gravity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 곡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템포나 다른 분위기의 곡을 찾아보는 거예요. 지킬 앤 하이드 A New Life, Something Rotten의 Right Hand Man, 레베카의 I'm an American Woman. 근데 이렇게 찾아놓고 보니까 강하고 센 느낌의 곡과 현대극의 곡이 없네? 그럼 또 거기서 가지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레파토리를 빠르게 정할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 더 드리자면 본인의 장점을 잘 알아야 합니다. 내가 만약에 고음에 자신이 있어. 그러면 저음에서 고음으로 도약하는 구간이 있는 곡이거나 아니면 고음을 길게 유지하는 그런 곡을 선택하면 되고, 내가 연기에 자신이 있어. 그러면 감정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곡을 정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최소 6개의 곡을 모읍니다. 어떻게? 밝은 느낌인데 템포감 다른 거 3개, 어두운 느낌인데 템포감 다른 거 3개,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이 6개의 곡 안에는 다양한 시대의 곡이 있어야 돼요. 잘 모르겠으면 작품들을 한번 떠올려 보면 쉽거든요. 뭐 렌트, 멤피스, 위키드, 모차르트, 어쩌면 해피엔딩? 이렇게 작품들 되게 많잖아요. 내가 오디션 보고 싶은 그 작품들을 떠올리면서 곡을 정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정하고 나서 멈추는 게 아니라 더 디테일하게 점점 모아가는 거예요. 내가 안 해본 노래들도 해보고 그렇게 해서 최대한 많은 장르의 여러 템포의 곡을 가지고 있는 게 좋겠죠? 단 1분 30초 정도의 나의 장점을 뽐낼 수 있는 구간이 있는 곡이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이와 마찬가지로 자유 연기 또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들을 참고해서 레파토리처럼 가지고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사실 앙상블 오디션 준비할 때 자유 연기를 보는 곳이 많진 않아요. 그래서 앙상블을 한창 지원하던 저는 자유 연기가 없었어요. 근데 몇 달 전에 제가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는 작품에 배역으로 지원을 했는데 자유연기를 준비했어야 됐어요. 가지고 있는 게 없는데 준비하려고 하니 어떤 대사를 가지고 가야 하나 이게 되게 막막했거든요. 제가 <laughs> 뮤지컬 호프의 호프라는 곡을 가사를 대사로 바꿔서 가져갔어요. 뭐 이런 식으로 뮤지컬 곡을 연기 대사로 바꿔서 가져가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언제 어떻게 쓰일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디션 사전 준비 두 번째 자유연기였고요. 세 번째 자유 안무입니다. 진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노래는 여러 개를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근데 안무는 한 개의 루틴만 있으면 어느 오디션이든 들고 갈 수 있거든요. 그 뮤지컬 작품에 맞게 변형해서. 그래서 자유 안무를 만들 때 노래 하나를 정해서 내 강점을 살려서 작품을 만들어요. 근데 이번에 볼 오디션 작품이 안무가 많은 작품인데 발레가 나오는 장면이 있어. 그러면 내 자유 안무에 발레 동작을 몇 개 추가하고 원래 하던 동작들을 발레 느낌, 라인을 보여주는 느낌으로 변형하는 거죠. 만약에 내 자유 안무가 현대무용 느낌인데 이렇게 팔을 돌리는 그런 동작이 있어. 근데 뭔가 기본기를 볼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러면 팔 동작을 진짜 발레처럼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런 느낌으로 바꿔보는 거죠. 쉽죠?
사전 준비 네 번째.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메인인 얘기입니다. TV 프로그램 중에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노래 경연 프로그램 이런 거 본 적 있으시죠? 보면은 기억에 남는 사람이 한 명쯤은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색깔입니다. 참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단어인데 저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킬앤하이드에 엠마와 루시가 있죠. 저는 엠마보다는 루시에 가까운 이미지라고 생각해요. 물론 엠마 오디션을 봐서 합격을 해서 하게 되면 어떻게 해서든 잘 해보려고 하겠죠. 근데 과연 제 이 목소리 톤과 이 외모와 이미지가 루시보다 엠마에 더 가까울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게 제가 제 색깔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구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내 색깔이 정확하면 나의 배우로서의 방향성도 선명해지고, 그러다 보니 나에게 맞는 작품과 역할을 알게 되고, 또 그러다 보니 오디션도 무턱대고 보러 가지 않게 돼요. 저는 20대 초반에 빨리 입봉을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뜨는 오디션들은 다 넣었어요. 뭐 이거 떴대. 아 진짜? 나 빨리 입봉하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근데 당연히 떨어지지. 왜? 나보다 그 작품에 어울리는 사람들이 붙었거든. 그때 당시에 저는 저를 잘 몰랐어요. 뭐 지금도 다 아는 건 아닌데, 그래서 내가 앞에 있는 관객에게 어떻게 보일지도 모르고 내가 뭘 할 때 매력이 있는지도 어느 정도는 아는데 정확하게 몰랐어요. 그러니까 일단 막 오디션을 넣고 보는 거야. <laughs> 근데 저는 제 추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 추구미와 비슷한 그런 사람들을 막 찾아봤어요. 김혜수님, 이효리님, 이한희님, 그분들의 본업할 때의 모습과 평소의 모습을 찾아보면서 목소리는 어떤지, 목소리 톤을 어떻게 쓰는지, 제스처는 어떤지, 옷이나 헤어 메이크업은 또 어떤 스타일인지, 일할 때와 평소의 모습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거를 막 따라 해보기도 하고 제 연기에도 써보기도 했어요. 오늘은 김혜수님처럼 연기를 해볼까? 그분을 성대모사나 아니면 내가 그분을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로 이 역할을 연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따라 하다 보니 아, 나는 이런 게 좋고 이런 게 나한테 잘 맞고, 아, 또 이런 건 나한테 안 맞네? 이런 것들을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저라는 캐릭터를 만들어낸 거죠. 물론 이게 다는 아니죠. 다양한 연기나 노래, 움직임을 해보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 경험도 있었죠. 그래서 만약에 나의 색깔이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한번 다른 사람을 관찰을 해보세요. 그 사람을 따라해보기도 하고 나를 촬영해서 보기도 해보고, 그러다 보면 그 속에서 느낀 감정이나 드는 생각들이 쌓여서 본인의 색깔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근데 이 색깔이라는 거 왜 중요할까요? 3차까지 있는 오디션이 있다고 해봅시다. 1차, 2차, 3차 올라갈수록 오디션장의 분위기가 다른데 올라갈수록 자기 색깔이 뚜렷한 사람들이 옵니다. 그 사람들 중에 배역과 잘 어울리는 사람이 최종적으로 합격이 되죠. 지금 작품을 꾸준히 해오신 분들을 보면 그분을 딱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나 작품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laughs> 제가 요즘 영상을 만들어내느라 다른 분들의 영상을 좀 많이 봤어요. 조회수가 많은 영상들 있죠. 공통점이 컨셉이 정확해. <laughs> 토크쇼 정보 전달하는 영상, 브이로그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도 그 브이로그만 해도 뭐 일상 브이로그가 있고 집 꾸미기 브이로그, 여행 브이로그 뭐 이렇게도 있잖아요. 근데 또 여행 브이로그도 느낌이 되게 다양해. 갬성 브이로그, 현실 브이로그, 뭐 나레이션으로 하는 분들도 있고, 이걸 보면서 저는 또 느꼈죠. 역시 색깔이 있어야 기억에 남는구나. <laughs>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배우는 색깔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색깔이라 함은 실력이 될 수도 있고요. 외모가 될 수도 있고요. 성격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음색이 너무 좋아. 이게 색깔이 될 수도 있고요. 나는 말로 사람을 웃기는 능력이 있어. 이것도 색깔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진짜 잘생겼어. 막 조각 미남 미녀야. 이것도 색깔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자기 색깔을 알게 되잖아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많은 것들 있죠. 이것들을 준비하는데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진짜 이거는 장담할 수 있어. 근데 색깔은 평생 고민해야 되는 것 같아. 왜냐면 살아가면서 성향이나 가치관이 달라지기도 하고 무엇을 경험하고 얼만큼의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색깔이란 게 짙어지거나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 본인의 색깔을 꼭 잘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사전에 받았던 질문들 답변해드리고 영상을 마쳐보도록 할게요. 23살 뮤지컬 전공 대학생입니다. 1차나 서류에서는 거의 붙는 편인데 항상 최종까지 못 가는데 어떤 것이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습하는지, 오디션장에서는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임하는지 언니가 제 나이 때 했던 노력과 생각들이 궁금해요. 또 이 나이 때 했던 생각들이 현재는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궁금해요. 질문자님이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뭐 어떤 성향을 가지고 계신지 정보가 없어서 제가 딱 잘라서 이렇게 해봐라 라고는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일단 1차를 붙었다는 건 어느 정도의 실력이 있는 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2차, 3차로 갈수록 진또배기들이 모인단 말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의 색깔이 뚜렷한 사람들이 온다는 말이에요. 그들 사이에서 내가 뭐로 승부를 볼 수 있는지가 정확히 있어야 돼요. 같은 안무를 해도 분명히 똑같은 동작인데 돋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처럼 나만의 무기, 다른 사람한테는 없는 나만의 것, 그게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거는 곧 절실함이나 이 일에 대한 애정에서 비롯되긴 하거든요. 저도 1차 때 있었던 사람들, 2, 3차 때 있었던 사람들을 보면 확실히 실력이 기본적으로 있다는 전제하에 본인의 매력이 뚜렷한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자님은 본인을 실물로 볼 수 있는 그 주변 지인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한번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직 학교에 다니고 있다면 졸업을 했어도 교수님께 연락을 드려서 혹시 제가 이런 상황인데 혹시 영상을 봐주실 수 있나요? 라고 여쭤본다던가. 왜냐면 저는 그렇게 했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는 거예요. 내 영상을 봐도 객관적으로 안 봐지는 거야. 그래서 진짜로 학교 교수님한테 영상을 보내봤어요. 혹시 저 어느 정도의 실력이고 이거 괜찮은 건가요? 이런 식으로 나보다 먼저 경험을 해보신 분들한테 물어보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연습 방법은 저는 지정대사나 곡이나 안무를 받게 되면 그냥 일단 먼저 외웁니다. 웬만하면 이틀 안에 좀 외우려고 해요. 왜냐면 저는 외워놔야 그 다음 스텝을 밟는 게 편하더라고요. 외우고 나면 분석을 하는데 원작으로 책이 있으면 읽기도 하고 전공하신 분이니까 아시겠네요. 진짜 작품을 맡은 것처럼 제 역할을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쨌든 공연이니까 관객의 입장도 생각하면서 오디션을 준비해야 합니다. 제가 뭐 그동안 올렸던 영상들 중에 오디션 준비하는 그런 과정을 담은 영상들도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는 게 저의 어떤 성격이에요. 좀 <laughs> 집요하게. 만약에 뭐 지정곡을 받았는데 내가 평소에 내는 음역대가 아닌 음역대에 곡을 받은 거야. 그러면 그거를 <laughs> 일단은 어쨌든 될 때까지 해보는 데까지 해봐요. 그래도 안 되면 저는 plan B를 짜는 것 같아요. 나는 연기력으로 승부를 봐야겠다. 내 톤으로 승부를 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뭐 plan A든 B든 어쨌든 남들과 다른 길일지라도 나는 목적지까지 가긴 간다. 이거죠. 저는 그리고 잘하고 싶은 마음이 진짜 커가지고 욕심 때문에 오디션을 앞두고 있을 때 진짜 매일매일 연습을 해요. 뭐 멍도 들어가면서 무용을 짜기도 하고 어떻게든 만들어내겠다는 그 마인드가 좀 세가지고 깊이감 있게 분석도 하고 최대한 저의 색깔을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여기까지는 20대 초반이라 지금의 저의 오디션 준비하는 과정이 같고요. 차이점을 얘기해보면 20대 초반에는 내가 오디션을 위해서 준비한 것들을 오디션장에서 똑같이 잘하려고 했어요. 틀리면 안 되고 100%로 쏟고 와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가 컸는데 지금은 <laughs> 어차피 긴장될 거 알고 <laughs> 긴장되면 호흡 뜰 것도 알고 순서가 다가 아니니까 뭐 틀려도 그냥 고하고 그냥 준비한 거 보여주고 오자 라는 마인드로 오디션장에 갑니다. 예전에는 진짜 오디션장에서 되게, 되게 이렇게 굳어 있었더라면 지금은 당일 안무 배우다가 재밌으면 그냥 즐기면서 막 웃기도 하고 남들 하는 거 보면서 오 저렇게 하는구나 이러면서 보기도 하고 좀 전보다 여유라는 게 생긴 거죠. 그래서 그런지 막 잘 하려고만 했던 그런 지난 오디션들보다 지금의 마인드로 봤던 오디션들이 결과가 좋았어요. 근데 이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경험에서 온 것들이기 때문에 질문자님이 제 얘기를 듣고 아, 저런 마인드로 나도 한번 해볼까 해서 오디션을 본다고 했을 때 갑자기 막 이런 여유나 뭐 이런 게 생기는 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오디션장에서 어떤 상태인지 심사위원분들이 본인을 어떻게 볼지를 객관적으로 생각하면서 오디션을 준비해보세요. 떨어지는 데에는 진짜 진짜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어리거나 이미지가 안 맞아서 떨어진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좀 나를 발전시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렇게 고민하면서 발전하다 보면 오디션 꼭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이건 내가 장담해. 그러니까 화이팅 해보세요. 다음 질문입니다. 오디션 보러 갈 때 마음가짐이나 꿀팁 있나요? 이거는 전 질문과 좀 비슷한 결인데 덧붙여서 얘기를 하자면 저는 학교에서 보는 뭐 시험이든 수능이든 이런 오디션이든 사실 그동안 내가 쌓아온 그 실력으로 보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쌓여서 자신감으로 발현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디션 보러 갈 때 저는 아까 드렸던 말씀처럼 제 노력을 좀 생각하고 그냥 하고 나오자 이런 생각으로 오디션을 봅니다. 물론 긴장이 되면은 당연히 그 마음이 흔들리죠. 여러분, 제가 얼마나 긴장을 많이 하는지 아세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laughs> 저랑 같은 그 오디션 현장에 있어 보신 분은 알 거예요. 제가 얼마나 긴장을 하는지. 제가 연습을 진짜 어느 정도까지 하냐면 제가 긴장이 될 걸 아니까 그것도 생각을 하고서 연습을 많이 하는 것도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석하는 것도 오디션장에서 안정적인 그 심리를 위한 것도 있어요. 한 번은 오디션장에서 아, 나 그냥 이가은 아니고 이 인물로서 그냥 들어가 보자 이러고서 들어간 적도 있고, 진짜 오디션 준비하다가 너무 너무 <laughs> 불안해서 운 적도 있고요. 왜냐면 너무 잘하고 싶으니까. 솔직히 오디션 붙고 싶잖아요. 너무너무. 특히나 내가 진짜 진짜 하고 싶었던 작품이야. 그럼 또 얼마나 잘하고 싶겠어요. 제가 암만 연습해도 노래를 진짜 2시간 내내 부르고, 심지어 내 주변 지인들한테 노래 한번 봐달라 이렇게 말해보기도 하고, 아까 교수님한테 연락도 드렸다 했잖아요. 그렇기도 하고, 뭐 아니면 영상 오디션이 아닌데도 제 영상을 찍어서 계속 봐요. 그거를 보면서도 노래를 들어보기도 하고 그냥 소리만 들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연습 안 할 때는 그냥 하루 종일 핸드폰으로 그 작품 영상을 계속 봐요. 단단하게 마음을 잡고서 오디션을 보러 가도 저는 그 긴장감이라는 것에 그냥 당하고 맙니다. <laughs> 근데 그럼에도 오디션에 합격을 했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오디션 꼭 합격할 수 있어요. 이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네, 이런 저도 붙었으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다. 그래서 더더욱 그동안의 노력을 믿으려고 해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으니까. 다음 질문입니다. 뮤지컬 배우 되고 싶은데 춤을 못 춰요. 유연하지도 않고요. 제가 진짜 단언하는데 노래는 어느 정도 재능이 필요해요, 솔직히. 그리고 노래는 노력과 실력이 비례하지 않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노래 잘하고 싶어가지고 노래 레슨도 받고 진짜 매일매일 꾸준히 연습을 했어. 그렇다고 해서 노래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본 경우들은 다 그래요. 근데 무용은 진짜 진짜 내가 움직인 만큼 늘어. 뭐 질문자님이 노력을 안 한다는 건 아니에요. 잘하는 사람만큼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배로 노력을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솔직히 저는 유연성을 타고났거든요. 그리고 어릴 때부터 이것저것 운동도 많이 하고 유연성이 타고난 게 좀 뮤지컬 할 때 편해요. 근데 그런데도 저는 매일 스트레칭을 하고 자요. 재능이 있는데 노력까지 해. 이런 사람을 어떻게 따라잡을 거야. 그쵸? 그러니까 내 주변에 보이는 남들만큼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더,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저도 조금만 쉬어도 몸에 이 리듬감이나 몸이 굳어져서 꾸준히 현대무용 클래스를 듣거든요. 발레랑. 그러니 좀 본인한테 많은 투자를 하면서, 돈을 쓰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진짜 정말 본인을 위한 투자를, 노력을 해보라는 말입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노래 안 늘 때 멘탈 잡는 법 궁금해요. 아, 진짜 근데 저도 <laughs> 노래하다가 멘탈 무너지려고 할 때가 너무 많아요. 아, 진짜 미치겠어. 노래를 너무 잘하고 싶은데 내 맘처럼 안 돼. 왜 계속 똑같은 것 같지? 나는 이만큼 욕심을 내는데 왜 내 욕심만큼 안 되지? 이러면서 <laughs> 예전에는 이런 답답한 마음을 막 풀고 싶어가지고 목 상태 생각 안 하고서 막 반복적으로 그냥 무식하게 연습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풀리는 부분이 있을 때 이게 왜 안 되는지 원인을 찾고 제가 그동안 배웠던 것들, 뭐 제가 보고 들은 것들을 떠올리면서 그 원인을 찾아서 해결을 하려고 하고, 그래도 안 되면 다른 부분을 <laughs> 먼저 부르면서 또 감을 찾아보다가 다시 잘 안 됐던 부분 불러보기도 하고, 아니면 이건 좀 최후의 방법으로 <laughs> 쓰는 것이긴 한데, 예전에 지금보다 좀 어릴 때 아니면 뭐 작년이나 재작년 거 녹음했던 거 들으면서 와, 나 진짜 많이 늘었네? <laughs> 이러면서 멘탈을 잡기도 해요. 포기하지 않고 계속 잡고 있으면 언젠가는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 그동안 했던 거, 노력했던 거 한번 돌이켜보세요. 지금까지 온 것도 대견하니까. 앞으로 더 늘어갈 본인 실력을 좀 기대하면서 연습해보기도 하고요. 자꾸 못한다 못한다 하면 될 것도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채찍질만 하지 말고 당근도 주면서 <laughs> 그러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제가 너무 그랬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뮤지컬 배우 되는 법 제3강 오디션 사전 준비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이 뮤지컬 배우 되는 법 이 시리즈들을 촬영하면서 느끼는 건데, 저도 좀 오디션을 처음 준비할 때가 있었고 함께 같은 작품을 했던 선배들을 보면서 뮤지컬 배우가 되기를 너무 꿈꿔왔던 입장이었기 때문에 더 좀 잘 얘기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내용들 정리하고 영상 찍고 나서 업로드를 하고 다시 보면 아, 이 얘기 더 할 걸 이런 식으로 <laughs> 자꾸 생각이 나요. 그래서 아쉬운 것도 있고 그럼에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큽니다. 그러니 꼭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을 가지고 올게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이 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럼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